한국노총 사무총장 류기섭입니다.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계획이 담긴 제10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이 발표된 지도 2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석탄화력발전소 폐지 지역에 대한 정의로운 전환을 지원하기 위한 법안은 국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폐쇄의 시간은 노동자들의 목을 죄어오고 있는데 정부는 법안 처리만을 핑계대며 적극적인 지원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으로 가기 위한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도 민간이 90% 이상 주도하고 있어 문제가 큽니다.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민영화로 진행될 때 전기요금은 상승하고 기후 불평등을 초래할 것입니다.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서는 공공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이 필수입니다. 석탄 화력발전소가 폐쇄되는 지역에 공공재생에너지 발전소를 건설해 석탄화력발전소 노동자들의 총고용을 보장해야 합니다. 그것이 발전소 폐쇄로 큰 타격을 입게 되는 지역 경제를 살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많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당장 정부는 석탄화력발전 노동자, 석탄화력 항만하역 노동자에 대한 총고용 보장에 나서야 합니다. 또한 고용노동부는 우선적으로 석탄화력발전소 폐지 예정 지역을 고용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해 지원에 나서야 합니다. 국회에도 촉구합니다. 여야를 떠나 초당적으로 석탄발전 폐지 지원법에 대한 법안 처리를 연내에 마무리해 주길 바랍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도 요청드립니다. 석탄발전 폐지 지원법은 노동자와 지역경제를 살리는 무엇보다 시급한 민생 법안입니다. 그런데 지난달 28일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에서 발표한 2025년 정기국회 중점 처리 법안에 석탄발전 폐지 지원법이 빠져 있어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신속한 석탄발전 폐지 지원법 처리로 이 같은 우려를 불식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한국노총은 석탄화력 발전 노동자와 항만하역 노동자 총고용 보장과 공공재생에너지 확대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